자, 삼십육 쪽 진행하겠습니다. The Sleeping Gypsy is considered a fantastic and mysterious work. 자, 여기 보면은 이 그림은요, Sleeping Gypsy 그림은요, is considered 할 때 이 consider는 동사로요, 어, 보통 consider A, B로 많이 쓰이는데요. 그럴 때는 A를 B로 고려하다, 생각한다, 간주한다 라고 해석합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요, 여기에 is라는 비동사 보이죠? consider ed 붙었죠? 이거 뭐예요? 그렇죠. 수동태죠? 그러니까 요 놈은 어떻게 해석하면 된다? 된다. 그죠? 무엇으로 생각된다, 고려된다. 그럼 뭐로? 환상적이고 그리고 신비로운 work. 뭐냐? 이거는 작품이죠. 작품. 자, work하면 일이라고 보통 우리가 명사로 할 때 쓰는데요. 여긴 art잖아요. 미술할 때는 작품으로 해석을 합니다. 다음 문장. The rich and sharp colors of the painting fascinate us, and its stillness makes us feel like we are actually there. 자, 여기 보면요. 여기에 앞에 문장 먼저 볼게요. us까지. 여기 보면 fascinate, 이게 이제 동사잖아요. 그러면 요거 앞에까지가 지금 뭐라는 거예요? 전부 주어구라는 얘기죠. 그럼 주어, 어, 그럼 뭐냐? 이 rich는 부자가 아니라 여기서는 풍부한. 왜냐면 이 컬러를 꾸며주는 거거든요. 컬러가 부자야? 이게 풍부하다는 얘기죠. sharp는 날카로운 게 아니고 강렬한 거. 그죠? 그런 색조는 우리를 매혹시켜요. 우리를 유혹합니다. 우리를 사로잡히게 만들어요. 그리고 이 정적, 고요함. 이 딱 그림 보면은 뭔가 좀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죠? 뭔가 고요하고 평화롭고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이것은 어, make us, 자, 사역동사 나왔죠? make 다음에 us가 목적어 feel 동사원형 나왔죠? 요거 목적어가 동사원형하게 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느끼게 만듭니다. 라는 거죠. 자, feel이라고 하는 요것도 하나 더 볼게요. 요거 밑에 보면요. 선생님이 이제 따로 준비를 했는데요. 여기 보면은 feel 한 다음에 보통 우리 형용사를 많이 썼잖아요. 그런데 요 형용사 하면은 뭐뭐 하게 느끼다라는 의미지만 뒤에 요 명사나 문장이 오게 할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전치사 like을 붙이면 됩니다. like 자체가 뭐뭐처럼이라는 의미거든요. 그럴 때는 요 점점점 자리에 명사나 문장이 올 수 있고요. 요 위에서는 그 자리에 이렇게 문장이 온 거죠. 그럼 요 문장 같이 느끼게 만든다는 거예요. 우리가 뭐다? Actually 실제로 실제로 부사 어, 실제로 there 거기에 있는 것처럼 느끼게 한다는 거죠. 그죠? However, 자, 이제 역접 나왔죠? 역접. 그죠? 어, 그렇게 우리가 어, 그러한 느낌을 주지만 실제로 보면 그렇지 않다는 건가? 한번 보도록 합시다. 네. 자, 볼게요.
If we make, uh, if we study the painting carefully, we can see that it does not make sense. 자, 만약에, 그죠? 우리가 study라는 것은 여기서 공부가 아니라 연구하다입니다. 연구하다. 자, 그 그림을 좀 자세하게, 신중하게 살펴보면요. 그죠? 우리는 볼 수 있다, see, 보다 또는 알다 라고 해석을 합니다. That 이하를 여기서 that이 뭐냐? 바로 접속사 that인 거죠. 이 접속사 that이 묶어주고 있는 게 이 that부터 sense까지예요. 그죠? 그러면은 이거 해석할 때 어떻게 하느냐? 뭐뭐라는 것, 이 문장이라는 것. 자, it does not, 그 그림이 make sense 뭐였어요? 이해하다, 이해되다 라는 거였죠? 그거보다 좀 더 뉘앙스를 살리면은 뭐 말이 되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not이 붙었으니까 말이 안 된다. 이해될 수가 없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좀 더 자세하게 보면, 자, 왜 그러냐? 한번 볼게요. How can the beast not attack its prey? 자, how can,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짐승이 not attack, 공격을 안 할 수 있어. 그 prey는 먹이죠. 먹이를 공격 안 할 수 있느냐? 사자가 앞에 배고플 텐데 왜 공격 안 해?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다음 문장. How come a river is in the desert? How come? 어째서 그런데? 왜 그런데? 라는 의미예요. 즉 why의 의미인 거죠. Why? 이 강이 in 어디 안에? 사막 안에 있는 거야. 뭐 사막 안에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반적으로는 잘 없죠. 그죠? 이렇게 질문하고 있는 거예요. 다음 장 할게요. Jean Cocteau. 조금 더 줄여야겠네. 어, 자, 그죠? Jean Cocteau, a French poet and film director, said, "Perhaps she's dreaming of the lion and the river." 자, 진 칵투스라는 사람이 누구냐? 생뚱맞게 이름이 나왔잖아요. 여기에서는 이 쉼표가 동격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동격, 즉 같다라는 거죠. 뭐와 뭐가 요 이름과 요 뒤에 나오는 요것이 서로 같은 대상이야. 즉 보충 설명하는 거야. 그러면 진 칵투스가 뭐 하는 사람인데? 프랑스의 시인이고 그리고 영화 감독이라는 거죠. 이 사람이 said, 말을 했다는 거죠. 뭘 말해? 아, perhaps는 만약, 아, 아마도죠. 아마도, 아마도 이제 추측하면서 감상평을 얘기한 거예요. 그녀는 꿈을 꾸고 있는 거야. 뭐에 대해서? 사자하고 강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실제로 봐도 그렇게 보인다는 거죠. Indeed. It looks like a painting of a woman who is dreaming. 자, 이렇게 선생님이 묶었어요. Indeed는 이제 정말로, 참말로 그런 의미예요. 참말로 그것은, 여기서 그것은 우리 그림을 얘기하는 거죠.
Look like, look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면 뭐뭐하게 보이다 라는 의미인데요. 그죠? 여기 있는 것처럼. 그런데 이것도 feel like 하고 동일하게 어, like를 붙여서 뒤에 명사를 받아줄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그 명사처럼 보이다 라고 해석하면 돼요. 뒤에는 뭐야? 그림처럼 보인다는 거죠. 누구의 그림? 한 여인의 그림이야. 뭐 하고 있는? 꿈을 꾸고 있는, 꿈을 꾸고 있는 여인의 그림처럼 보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다음 장. Now, you might understand what brings a strange and mysterious atmosphere to this painting. 자, now는 여기서 이제, 지금 이런 의미죠. 당신은 might 뭐일지 모른다. understand니까 이해할지도 몰라요. 당신 이제 이해가 될지 모르겠네요. 뭐를? what부터죠? 자, 여기서 bring이라는 동사를 먼저 볼게요. 요 두 번째 포인트죠. 요거 보면 되죠. 자, 여기 bring 다음에 A to B 하면은 여기 to가 여기 있어요. bring 한 다음에 A to B예요. 그러면은 A를 B에게 가져오다 라는 뜻이 돼요. 그럼 여기에서는 뭐야? 어, 이상하고 신비로운 atmosphere, 분위기죠, 분위기. 어, 아까 했죠? 분위기를 누구에게? 이 그림에 가져오는 것이 what? 무엇인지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자, what brings 자체가 무엇이 무엇을 가져오는지 이렇게 선생님이 지금 해석을 한 건데, 어, 지금 상태, 상태를 보니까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이거는 의문사네요. 그죠? 의문사. 그 다음에 동사 이렇게 연결되는 걸로 봐서, 그리고 여기 뭐뭐 하는지로 봐서 이거는 어, 간접 의문문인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간접 의문문이니까 무엇이 뭐뭐 하는지라고 해석을 했는데, 잠깐만, 원래 간접 의문문은 선생님 여기 나온 것처럼 의문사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와야 되는데, 위에서 보니까 의문사 다음에 바로 뭐 나왔어? bring이라는 동사 나왔잖아요. 주어는 없잖아요. 어디 갔어? 이때 주어는 요 what이 주어입니다. 즉 이 what은 의문사이자 주어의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간접 의문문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무엇이 이러한 분위기를 그림에 가져온지 당신 이제 이해할 수 있겠죠? It is the unfamiliar combination of things that exist in two different worlds, reality and fantasy. 자, 여기서 이 it 있죠? 이 it이 가리키는 것은 무엇이냐? 요 바로 전 페이지에 나오는 뭐예요? 요 what절이에요, what절. 그러니까 뭐야? 이 그림에 어, 이러한 이상하고 신비로운 분위기를 가져오는 그것이 바로 뭐냐? 그것이 바로 요것이다. 요 unfamiliar combination of things. 그러니까 막 이 것들의 친숙하지 않은 조합이다. 또는 결합이다. combination. 그죠? 그러면 뭐냐? 이 thing을 꾸며주는 거는 뭔데? 요거, 요거를 꾸며주는 거는 바로 뭐냐? 요 that 뒤에 나오는 부분 있죠? 요 that 뒤에 나오는 부분. 요거를 조금 다르게 표현을 해놔야겠네요. 이에 음, that부터 쭉 해서 네, 이 부분이 요 things를 꾸며주는 거죠. 그러니까 뭐 어디에 존재하는 것들이냐면은 exist는 존재하다죠. 존재하다. 그죠? 존재하다. 자, 두 개의 다른 세계. 그 다른 세계는 뭔데? 여기 쉼표로 지금 동격을 표현해 주는 거예요. 뭐하고 뭐가? 요 두 개의 어, 세계와 reality and fantasy. 그러니까 현실과 환상이라는 두 개의 세계를 얘기하는 거죠. 그죠? 요거 두 개가 어, 존재하는 것들에 존재하는 여기에 존재하는 것들에 친숙하지 않은 결합이다. 그리고 그것이 요 거기에서 그것은 요 that은 대명사인데 그것이 뭐냐? 요 앞에 나오는 거를 받아주는 거겠죠, 당연히 이렇게. 그죠? 어, 또는 문장 전체를 받아줘도 되겠습니다. 상관없겠네요. 이것이 이유이다. Why? Many people are attracted to this painting. 자, 이 많은 사람들이 are attracted to 하면은 뭐에 이끌리다, 매혹되다 이런 의미죠. 이 화가의 아, 이 그림에 어 뭐야? 끌리는 why 이유인 거죠. 이유. 그죠? 근데 이때 이 why는 관계부사인데요. 관계부사의 역할은 앞에 나오는 선행사를 꾸며주는 역할인데 보니까 바로 앞에 나오는 명사가 있어 없어? 여기에 선행사가 없네요. 그죠? 그럼 이게 뭐냐 도대체? 여기에서는 생략이 된 거예요. The reason이라는 선행사가 생략이 된 거예요. 관계부사와 관계부사 why죠. 이 why라는 것의 의미가 뭐예요? 이유잖아요. 그죠? 왜? 이유를 나타내는 그 동일한 의미를 가지는 단어가 선행사로 나올 때는 어, 이 선행사를 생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관계부사는 선행사나 관계부사 자체도 생략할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가 생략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뭐예요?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바로 Sleeping Gypsy라는 이 그림에 대한 설명인 거죠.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어, 왜 이래? 어디갔어? 어, 이게 뭐죠? 살았네. 어. 자, 어, 좋습니다. 어, 이게, 이게 특이하네. 어, 왜, 왜 이렇게 됐지? 어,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어. 자, 좋습니다. 자, 그럼 밑에 question 갈게요. The Sleeping Gypsy creates a strange and mysterious atmosphere by combining things from two different worlds. 어, 여기 사이에 들어가는 거 위에서 그대로 가져오면 되겠네요. 그죠? 바로 위에 있죠? Reality and fantasy. 그죠? 자, 여기 보면 combine이라는 동사 나오는데요. combine. 이렇게 원래 동사가 이렇습니다. 이렇게. 이거 뭐다? 결합하다. 조합하다. 됐습니다.